안녕하세요. 여기는 도시책방입니다. 오늘 저와 함께 이야기할 책은 아비투스입니다. 만약 부제가 없었다면 이 책이 무슨 내용인지 잘 예측하기가 어려운 상황인데요. 이 책 표지를 보면 이렇게 삼각형 피라미드 구조가 있고요. 그리고 거기에 인간의 품격을 결정하는 7가지 자본이라는 부제가 달려 있습니다. 그럼 이 책을 시작하기 전에 아비투스가 무엇인지 알아야 되겠죠? 아비투스는 라틴어 habitus에서 나온 말인데요. 라틴어로 이 말은 태도, 양상, 모습, 외모, 외관 이런 뜻이 있는데요. 이 개념은 아리스토텔레스에서 토마스 아퀴나스, 그리고 가장 현대에 들어서는 프랑스 사회학자 피에르부르디외가 사용해서 자신의 저서 구별짓기에서 그 개념을 정립하고 확장했습니다. 저도 이 구별짓기를 읽어봤는데요. 이렇게 만만한 책은 아닙니다. 그래서 이 책을 영상으로 만들려면 제가 더 한 번 더 읽어보고 요약하는 과정을 거쳐야 하는데요. 그런 생각이 있는 와중에 제가 이렇게 아비투스를 만났습니다. 그래서 이 아비투스는 이 구별짓기의 그런 여러 개념을 차용하기는 했지만 굉장히 독특한 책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제가 소개하려고 하는데요. 아주 간단하게 말해서 이 아비투스의 개념이 이렇게 책 날개를 피면 바로 여기에 나와 있습니다. 이 책에서 말하는 아비투스는 타인과 나를 구별짓는 취향, 습관, 아우라, 사회문화적 환경에 의해 결정되는 제2의 본성, 계층 및 사회적 지위의 결과이자 표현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비투스는 습관하고도 비슷하면서도 조금 개념이 다릅니다. 습관은 자동적이고 반복적이고 기계적인 반면에 아비투스는 의식적으로 자신이 선택하고 고칠 수 있다는 개념에 조금 더 무게가 실려 있습니다. 개인에게는 타고난 천성이 있거든요. 이 타고난 기질과 천성대로만 살아갈 수는 없잖아요. 태어나면은 당연히 이 사회화라는 과정을 겪습니다. 그 사회화 속에서 이 준거 집단이 얘기하는 어떤 기준과 가치관을 배우게 되는데요. 이 준거 집단은 우선 가장 작게는 부모님, 가정이 되겠고요. 그 이후에 이제 또래 집단, 학교, 직장, 동료, 친구, 지인 이렇게 인맥으로 확장이 되는데요. 이렇게 그 준거 집단의 가치 판단과 기준과 어떤 윤리와 규범을 받아들이고 그렇게 적응하는 것을 사회화라고 합니다. 인간은 사회화 과정을 통해서 무엇이 옳고 그른지, 좋고 나쁜지에 대한 어떤 가치 판단, 그 기준을 배우게 되는데요. 한마디로 아비투스는 그 사회화 과정 속에서 이 개인에게 새겨지는 또는 남겨지는 태도, 가치 기준, 선택의 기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걸 가치관 또는 취향이라고도 말할 수 있는데요. 이 아비투스라는 말을 우리말로 옮기기에는 약간 애매한 게 있어요. 워낙 많은 개념들이 섞여 있고요. 그리고 사회학에서는 이걸 하나의 개념 용어로 받아들이고 있기 때문에 책 제목도 그대로 아비투스라고 쓴 것 같은데요. 단지 차이점이 있다면 바로 부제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우리말 번역서에서는 그 부제가 인간의 품격을 결정하는 7가지 자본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독일어 부제는 Sind Sie bereit für den Sprung nach den ganz oben 이거인데요. 이 뜻을 직역을 하자면 최상위층으로 도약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까? 입니다. 이 부제가 정말 직설적이고 도발적이지 않나요? 이 부제를 보면 바로 계층 구별, 사회적인 계급, 어떤 신분 상승 이거에 대한 개념이 포함되어 있거든요. 그런데 이 책 내용도 이 독일어 부제와 별 다를 바가 없어요. 그래서 이 책을 조금 불쾌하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적지 않아 있습니다. 근데 그런 분들은 이 책을 꼭 보실 필요는 없어요. 이 작가는 아주 명백하게 이 부제에서 밝혔듯이 최상위층으로 올라가고 싶은 사람은 이 책을 읽어봐라 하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렇다면 이 작가는 도대체 뭐길래 이렇게 도발적인 부제를 써가면서 계층 도약에 대한 책을 썼을까요? 아비투스의 저자 도리스매르틴은 독일의 굉장히 유명한 컨설턴트입니다. 다양한 계층의 수많은 사람들을 만나보면서 성공한 삶과 개인의 품격은 돈으로만 결정되지 않는다는 것을 알게 되는데요. 그들의 특징을 7가지 자본으로 분석했는데요. 그 분석한 내용이 이 책에 담겨 있습니다. 책은 1장에서 아비투스가 삶, 기회, 지혜를 결정한다고 말하면서 아비투스는 개인의 노력에 따라 얼마든지 바뀔 수 있다고 말합니다. 자신의 현 상태를 돌아보고 인정하는 것이 가장 우선이라고 명확하게 말하는데요. 이후에 심리, 문화, 지식, 경제, 신체, 언어, 사회라는 7가지 자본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심리 자본에서는 어떻게 생각하고 어디까지 상상하는가, 이에 대한 질문을 설명하는데요. 심리 자본은 지속적으로 발전에 도움을 주는 힘으로 희망, 낙관주의, 회복 탄력성 등을 말합니다. 이런 심리자본은 자신이 성공할 수 있다는 확신감을 주고 강한 자의식과 사명감을 만들어줍니다. 무엇보다 회복 탄력성의 중요함에 대해 이야기하는데 똑같은 문제를 두고도 그 반응과 해결은 정말 사람마다 다릅니다. 이 반응과 태도, 문제에 대한 접근은 자신의 아비투스에 따라 나오게 되는 거죠. 문제를 직면하고 해결하면서 얻게 되는 성취감, 자신감, 자기 믿음은 무엇보다도 강한 보이지 않는 심리 자본입니다. 두 번째로 문화자본에서는 인생에서 무엇을 즐기는가라는 질문을 던지는데요. 이 문화자본, 다시 말해 취향을 얻거나 바꾸기 위해서는 다른 어떤 자본보다 많은 노력과 에너지가 필요하다고 합니다.
이건 개인의 성향과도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는데요. 그야말로 한 사람의 아비투스를 바로 보여주죠. 예를 들어 소개팅이나 새로운 사람을 만났을 때 그 사람의 직업보다는 여가 시간에 무엇을 하는지가 그 사람을 더 많이 보여줍니다. 그래서 진부하기 짝이 없지만 취미가 뭐예요? 라는 질문을 많이 하게 되죠. 저는 한 군데 머물러 독서하기를 좋아하는데 누군가는 노래방에 가는 걸 좋아한다면 서로 어울리기는 조금 어렵겠죠. 세 번째로 지식자본입니다. 무엇을 할 수 있는가라는 질문에는 교육과 전문성에 대한 이야기를 냉철하게 펼칩니다. 대학 졸업장이 유명무실해졌다고는 하지만 좋은 대학교의 졸업장은 여전히 사회적 도약에 유용한데요. 하지만 지식을 쌓는 것만이 아니라 그 지식을 어떻게 창의적으로 활용해서 어떤 새로운 가치를 창출하느냐, 이것이야말로 최고의 자본이자 능력입니다. 네 번째로 경제자본을 말합니다. 얼마나 가졌는가는 인류가 이 세상에 존재한 이후 가장 치열한 경쟁이기도 하죠. 저자는 돈을 많이 가졌다고 아비투스가 변하거나 품격이 생기는 것은 아니라고 강조하지만 그렇다고 부를 많이 소유하고 있는 자를 부정적으로는 보지 말라고 말합니다. 자신의 경제자본으로 욕구를 채우느냐, 풍요로운 생활을 누리느냐, 보존하고 투자하고 늘리느냐에 따라 경제자본을 다루는 방식을 구별합니다. 돈을 번다고 하죠. 이렇게 돈을 만들어내는 일은 누구에게나 비루하고 치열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번 돈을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 그 사람의 품격과 지위가 나뉜다는 거죠. 다섯 번째로 신체자본에서는 어떻게 입고 걷고 관리하는가에 대해 설명합니다. 저자는 우리의 사회적 지위는 우리 몸에 새겨진다고 말했는데요. 흔히 아우라라고 하죠. 이 아우라는 정말 정말 묘해서요. 명품을 입어도 고급져 보이지 않는 사람이 있는 반면 싸구려 옷을 입어도 그 태가 좋아 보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몸을 감싸고 있는 옷의 문제만은 아닌 거죠. 행동에서 풍겨지는 태도와 얼굴빛에서 느껴지는 것도 포함됩니다. 무엇을 입는지, 자세가 얼마나 편안한지, 생활 습관이 얼마나 건강한지를 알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로 언어 자본인데요. 어떻게 말하는가라는 이 질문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아비투스의 저자처럼 저 역시도 이 언어에 관해 관심이 많아서 집중해서 읽었습니다. 말의 힘, 말의 에너지를 저는 믿는데요. 저는 이 인간관계에서 바른 말도 곱게라는 이 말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같은 개념으로 저자도 설명을 하는데요. 아 다르고 어 다르듯이 억양과 톤, 그리고 사용하는 단어, 직접 화법 또는 간접 화법, 완곡법 이런 언어 습관은 한 사람에 대한 많은 정보가 담겨 있습니다. 언어 태도만 바뀌어도 많은 것이 바뀐다는 것을 이 많은 사례를 통해 보여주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사회자본입니다. 누구와 어울리는가에 대한 대답으로 우리말로 이 인맥을 말하는데요. 여기서는 단순히 인맥 관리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라 자신의 사회적 명성과 역량을 어떻게 다루는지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아비투스, 이 책은 매우 체계적이고 명료한 구성을 갖추고 있습니다. 각 장이 시작할 때마다 커다란 질문을 던지고 거기에 대한 저자의 생각을 풀어낸 뒤에 마지막에는 번호를 매겨 요약을 했고요. 그 분야의 전문가와 인터뷰한 내용을 추가했습니다. 그래서 각 장을 끝낼 때마다 특별하게 따로 정리하지 않아도 될 정도로 이 책의 내용이 머리에 잘 남습니다. 현재 지금의 모습보다 좀 더 나아지고 싶다는 그런 욕망, 요구, 그런 동기부여가 필요하다면 이 책은 추천할 만한 책입니다. 이 책은 이래라 저래라 이렇게 강요하지를 않아요. 그냥 아주 간단하게 잘 사는 사람, 우리가 멋지다라고 인정하는 사람들, 세상 모두가 성공했다고 박수치는 사람들, 그리고 최상위 계층의 사람들의 모습을 있는 그대로 보여줍니다. 이 작가의 탁월한 통찰력으로 이 계층 간의 차이점 또는 특이점을 분석했는데요. 누가 감히 대놓고 말하지 않았던 그런 진실들이 좀 담겨있는 책입니다. 아주 솔직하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솔직해서 좀 불편하기도 해요. 이게 너무 구별하는 건 아닌가? 아, 나는 좀 하위 계층인가 상위 계층인가? 우선 내 자신을 돌보게 되고요. 그리고 이게 나와 다른 계층의 사람들을 보게 되니까 뭔가가 이렇게 사회적인 위화감도 좀 느껴지고요. 저는 이 책이 불편한 이유를 알 것 같기도 해요. 근데 이 책의 문화적인 배경은 독일입니다. 물론 이 책은 전 세계적으로 베스트셀러가 돼서 많은 세계인들에게 공감을 받기는 했습니다. 하지만 이 책이 쓰여진 게 독일이라는 배경을 생각하면은 조금은 이해가 가기도 합니다. 독일은 두 번의 세계전쟁을 겪었지만 전통적으로 가업과 가업을 이어가는 비율이 어느 나라보다 좀 높은데요. 그래서 그 계층의 이동이 그렇게 활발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계층을 이동해야 할 이유를 잘 느끼지도 못합니다. 그만큼 사회가 안정돼 있고 계층 간의 서로 다른 가치가 잘 인정되고 있다는 뜻이기도 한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사회 계층의 변화, 상승 욕구는 모든 인간이라면 안고 있는 욕망입니다. 단지 이것을 표출하느냐, 그래서 실현을 하느냐는 바로 이 아비투스에 근거한다는 거죠. 나의 욕망을 실현하느냐, 아니면 기존의 질서와 안정을 유지하느냐, 이것은 옳고 그름의 문제가 아니라 삶을 바라보는 자신의 태도와 선택의 문제인 것이죠. 저자는 또한 한 개인의 출신과 배경은 바꿀 수 없지만 아비투스는 개인의 노력으로 바꿀 수 있다고 말하는데요.
왜냐하면 아비투스는 후천적으로 얻어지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생각해 봤습니다. 이 7가지 자본 중에서 내가 정말 노력해서 가장 빨리 얻을 수 있는 건 무엇일까라고 생각을 해봤는데요. 아마 그건 지식자본이 아닐까 생각하는데요. 이 대학교를 가고 안 가고를 떠나서 정말 배울 수 있는 기회가 정말 많아졌습니다. 하다못해 독학으로 배울 수 있는 통로도 굉장히 많아졌는데요. 이 유튜브를 통해서도 정말 많은 걸 배울 수 있고요. 그리고 서점에 가면 내가 관심 있는 분야의 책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 중에서 한두 권만 골라 읽어도 이 독서를 통해서 기존에 내가 알던 세상과는 한층 다른 정말 넓고 깊은 세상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꼭 내가 어떤 모임을 통해서 스터디를 통해서 아니면 어떤 강의나 강좌를 가지 않아도 독서 하나만으로도 정말 많은 배움을 깨달을 수 있는데요. 그리고 언어 자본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당장 거칠고 무뚝뚝하고 어떤 퉁명스러운 말투부터 고치게 되면요, 정말 많은 것들이 바뀝니다. 상대를 배려하는 말투, 직접적이고 이렇게 막 쏘아붙이는 그런 말투 대신에 완곡하게 표현을 하고 공감 어린 문구를 사용하면 1차적으로 바뀌는 게 이 상대방의 반응입니다. 이 상대방의 반응이 바뀌면서 그 관계가 개선되고요. 그 관계들이 하나 둘씩 개선되면서 이전과는 다른 완전히 다른 나의 모습을 찾을 수 있는데요. 이처럼 언어, 심리, 문화, 지식, 신체 이 5가지 자본은 개인의 노력하에 따라서 얼마든지 바꿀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나머지 이 두 가지 경제와 사회 이 자본은 이 5가지가 갖춰지면 조금 저절로 또는 자동으로 얻어질 수 있는 어떤 기본적인 바탕이 깔린다고 생각하는데요. 왜냐하면 경제와 사회는 어떤 인맥과 그 인간적인 관계가 필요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인간적인 관계를 잘하기 위해서는 앞에서 말했던 그 5가지 자본을 개인적으로 연마하고 노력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책에 대해서 이 책이 자기계발서냐 인문학 서적이냐 이런 말을 많이 하는데요. 사실 저는 자기계발서를 그렇게 선호하는 편은 아닙니다. 이 책을 자기계발서라고 하기는 하는데요. 저는 이 책을 밑줄 치고 읽었습니다. 이게 자기계발서인 것 같아요. 왜냐면은 제 안에 어떤 꿈틀거리는 욕망이라든지 아니면은 동기부여를 굉장히 많이 해주거든요. 그래서 내가 지금 당장 뭔가를 해야 될 것 같은 정말 이렇게 풍성한 감성과 더불어 어떤 열정을 이끌어내기도 하는데요. 그 방식이 어떤 강요하거나 설득하거나 반드시 이래야 돼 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여러 사례를 통해서 인문학적인 배경 지식을 덧붙여서 이렇게 설명을 하는 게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이 책은 어떤 차별과 구별을 조장하는 그런 편향된 서적이 아닙니다. 자칫 잘못하면 그렇게 오해할 수 있는 소재가 충분히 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얘기를 드리고요. 이 세상에는 나와 같은 사람이 하나도 없습니다. 정말 이 모든 개개인은 존중받고 그 다름을 인정받아야 하는 게 마땅한데요. 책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책도 이 세상에 똑같은 책 하나도 없잖아요. 제가 책을 읽고 사람을 만나는 이유는 나와 다르기 때문입니다. 내가 알고 있는 것만 알고 있으면 나라는 세상에 갇혀버리게 되잖아요. 그런데 나와 다른 견해를 가진 사람, 나와 다른 주장을 하는 책들을 보면서 저의 세계를 확장하고 그 간접 경험을 통해서 삶의 영역을 넓혀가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열린 마음으로 이 아비투스를 본다면 아비투스는 분명 많은 생각의 전환과 가치관의 확대를 줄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도시책방에 저와 함께 머물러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과 공유로 응원 부탁드립니다. 그럼 도시책방은 책 많이 읽고 다음 영상으로 건강하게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